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10명의 나병 환자를 만납니다. 나병 환자들은 격리되어서 무리지어 살았습니다. 이동할 때도 이렇게 10명씩 다수로 무리지어 이동했습니다. 그러다가 혹시 자신들 향해서 사람들이 다가서면 소리 질러야 돼요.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라고 외쳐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다가오지 못하게 해야 하는 법적 규제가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남을 향해서 내가 더럽다고 소리쳐하는 이들의 삶이 얼마나 외롭고 절망스러웠겠습니까? 누가 나한테 에이 더러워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모욕감 들 텐데요. 평생 그러고 살아야 합니다. 고통이 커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람들이 지나갈 때 가까이 오지 말라고 소리치던 그들이 어떤 사람이 지나가니까 갑자기 와달라 소리 지릅니다. 예수님이에요. 법대로 하면 나는 부정합니다. 나한테 오지 마세요. 라고 해야 하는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아마 그들은 예수님이 병 고치는 능력이 있다는 소식을 어디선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던 예수님께 이렇게 외쳤던 거죠. 예수님이 이 외침을 듣고 그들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다짜고짜 너희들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들 몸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조금 이상한 상황입니다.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는 것은 자신의 병이 다 나았다는 것을 확인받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왜냐하면 나병은 유대사회가 종교적으로 죄가 있다, 부정하다 규정한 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병이 나았다 그래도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규정 지은 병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마지막 과정에서 정결하다 선언해 주어야 사회적으로 또 법적으로 완전한 시민으로 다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 몸이 낫지 않았는데 가서 몸을 보이라는 것은 조금 이상한 상황이에요.
어쨌든 이 나병 환자들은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조금. 아니, 낫지도 않았는데 제사장한테 가서 몸을 보여야 되나? 영문도 몰랐지만 일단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니까 가긴 갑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몸이 나은 거예요. 깨끗하게 나은 겁니다. 깜짝 놀랐을 거예요. 기뻐서 날뛰었을 겁니다. 소리 질렀을 거예요. 믿을 수 없었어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 10명 가운데 9명은 각기 자기 길로 갔고 한 명만이 예수님께로 돌아와 무릎을 꿇고 감사를 드렸다는 얘기예요. 자, 9명은 어떻게 된 거예요? 저는 이 9명이 배은망덕한 몹쓸 인간들이다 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그들도 마음으로는 감사했을 거예요. 아니, 입술로도 감사 어쩌면 했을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참으로 진정으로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다는 얘기예요. 여기 9명은 천하에 못된 사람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와 비슷한 사람일지 모른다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도 하고 감사한 마음의 느낌도 있어요. 그런데 진정한 감사에는 실패한 사람일지 모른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9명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째서 감사에 실패했을까요? 자, 불치병이 나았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들은 너무 기뻐서 기쁨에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너무 좋아서 감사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근데 일어난 기쁜 일, 그 결과에 압도될 때 우린 감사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아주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우리가 너무 큰 기쁨과 감사에 압도될 때 진정한 감사를 못할 수 있다. 감사하다고 말을 하고 감사한 마음이 느껴져도 지금 내 손에 쥔 결과물에 온통 마음을 빼앗겨서 그것을 허락하신 분을 제대로 생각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때 우리는 심지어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도 실패합니다. 2002년 9.11 테러 사건 때 세계무역센터로 돌진한 그 비행기를 가까스로 놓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천운이었어요. 간발의 차이로 비행기를 못 탔어요. 이 사람이 믿음이 대단히 좋은 신앙인이었습니다. 이분이 한 인터뷰 자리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비행기를 놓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비행기를 놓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 물론 개인적으로 그 감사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러분도 저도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사고로 세상을 떠난 사람들과 또 그 사고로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생각한다면 과연 이런 식의 감사를 해도 괜찮은 것인지 하는 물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건 좀 솔직히 신학적으로 어려운 문제예요. 하나 얘기를 더 드리죠. 우리가 축구 경기할 때 가끔 선수들이 골을 넣고 감사하기도 하는 선수들이 가끔 있죠. 골을 넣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죠. 당연히 감사할 수 있죠. 그런데 골을 막지 못한 그 골키퍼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일까요? 심지어 골을 먹은 선수들 가운데는 그 팀을 응원하는 팬들 가운데는 신앙인이 있을 것이고 분명 그 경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 신앙인도 있었을 텐데 상대편이 골을 넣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릴 때 그들은 그 골을 넣은 선수의 그 감사를 어떻게 받아들일까? 여러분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굉장히 좀 불편한 생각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내가 죽지 않아서 드리는 감사, 다행인 감사. 내가 골을 넣어서 다행인 감사. 내가 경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다행인 감사. 우리의 감사가 이렇게 이기적이어도 괜찮은 것일까? 기독교인의 감사가 언제부터 남이 어떻든 내게 좋은 일이면 충분한 감사, 그런 감사가 되고 말았을까 하는 물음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가진 감사가 정말 떳떳한 감사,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가 되려면 적어도 세 가지의 조건이 구비되어야 됩니다. 첫째, 그 감사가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 그 감사가 내 삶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세 번째, 그 감사의 감정과 느낌에 머물지 않고 뭔가 실천으로 나아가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 조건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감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인지를 가늠할 수 있어요. 최순실 씨는 강남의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내게 주어진 여러 축복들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여러 차례 거액의 감사헌금을 드렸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 대기업에서 돈 뜯어내고 그리고 각종 갑질을 상습적으로 저지르고 국가의 국정을 농단한 희대 사기꾼으로 형을 받고 복역 중입니다. 그렇지 그가 드렸던 감사는 무엇이었을까? 묻지 않을 수 없죠. 그 감사는 세상에 빛이 못 됐습니다. 그 감사는 그의 삶을 변화시키지도 못했고 남을 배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감사는 그를 선한 삶의 실천으로 인도하지도 못했습니다. 너무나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감사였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감사는 그의 감사와 얼마나 다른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감사는 많이 다를 거예요. 어느 부분, 어느 한 부분이라도 그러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물음이에요. 가령 다른 곳은 태풍으로 엉망이 되었는데 우리 동네는 태풍이 비껴가서 다행인 감사. 남은 굶어 죽는데 나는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드리는 감사. 남들이 어떻든 나에게 좋은 일이 생겨서 드리는 그런 감사에 대해서 이번 감사절에 한번 좀 생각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번엔 조금 다른 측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감사할 줄 몰랐던 9명 중에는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받을 만하니까 이런 복을 받았지. 그래서 그들이 진정한 감사에 실패한 거예요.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지 않으셨어요. 그들이 소리 높이 외친 덕에 예수님이 그들을 알아보고 가셔서 고쳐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들 나름대로 한 일이 있었어요. 그들이 그렇게 애써서 외치지 않았더라면 그런 결과를 얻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이런 작은 공로 때문에 일어났다고 할 수 있나요? 터무니없죠. 나 때문에 내가 애를 써 소리 질렀기 때문에 내가 나았다? 이렇게 하는 주장이 말이 되냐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단히 자기 중심적 경향이 있어요. 조그만 공로가 있어도 내 공로를 부각시키는 습관이 있어요. 내가 이만큼 했다. 그래 우리는 내심 우리가 얻은 결과들에 대해서 이것은 내 노력으로 얻은 거야. 그래서 당연한 거야 하는 무의식의 속마음이 존재해요. 그래서 감사가 충분치 못해요. 감사를 하긴 하는데 내가 대가를 지불했다, 내 힘으로 얻은 것이다 하는 생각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감사의 실패예요. 여러분, 내가 대가를 치렀는데 뭐가 감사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지, 그것은. 여러분, 그러나 감사는 내가 전혀 대가를 치르지 않았는데 거저 팔았다는 마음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치른 대가가 전혀 없는데 얻은 것, 은혜. 우리 그때 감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현대인들은 문제가 있어요. 거저 받는 것을 이제는 싫어해요. 신세 지고 도움 받는 것을 매우 자존심 상해해요. 정확히 계산하고 정확히 주고받기를 더 좋아합니다. 오늘날은 정말 순전하게 도움 받으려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사실. 빨리 그 도움, 빚진 마음 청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대가 없이 거저 주고받은 것이 적으면 적을수록 그 사이는, 그 관계는 매우 각박한 거예요. 거기는 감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적고 감사의 여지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다 갚아버렸잖아요. 거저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감사를 잃어버린 시대의 특징은 사람들이 서로 신세지지 않고 도움을 받지 않으려 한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도움을 받으면 빨리 갚아야 마음이 편해지지 않습니까? 마치 빚을 갚듯이 은혜도 갚고 감사도 청산해버려야 속이 편해요. 그러니 은혜와 감사가 우리 삶에 머무를 틈이 없고 우리 영혼에 스며들 겨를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대가를 치러버린 감사, 내가 갚아버린 감사, 내 힘과 능력으로 얻어낸 감사, 그래서 입으로는 감사를 말하지만 내심 당연한 마음을 품고 있는, 그러니까 너무 얕은 감사예요. 그건 립서비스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느새 우리가 누리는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생겼어요. 여러분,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내가 누리는 것을 누리게 되었을까요? 내 자녀들, 나의 가족, 나의 친구들, 내 직장, 내가 가진 모든 소유들, 그것들이 내 능력으로 얻은 당연한 것들입니까? 생각하시면 할수록 결코 그렇지 않음을 깨달을 거예요. 어떤 것도 내 힘으로 얻은 것은 없습니다. 난 아주 작은 역할, 작은 공로만 있는데 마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불쌍히 여기주세요라고 말한 그 정도의 공로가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나의 재능, 나의 호흡, 내 생명 어디서 왔습니까? 이런 것들이 이게 정말 당연한 것입니까?
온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이 은총, 이것이 이 은총, 이게 당연한 거냐, 정말 당연한 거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 훌쩍 나의 생명을 오늘 가져가셔야 그때서야 이것이 당연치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뭔가를 당연하다 여기는 것만큼 교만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걸 당연히 것으로 여기는 습관은 절대 감사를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어요. 이걸 깨달아야 감사가 커져요. 그러므로 모든 감사를 갚아버리는 습관, 그래서 내가 얻은 것들 모두 당연한 것으로 뒤바꾸는 이 교만한 감사의 습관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대가를 치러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없이는 하루도 못 삽니다. 그러므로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그 어떤 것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 삶의 구석구석, 내 삶의 모든 부분에 끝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은혜의 손길을 알아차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을 알아채는 마음이요 센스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아채는 감수성이 감사예요. 가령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이 틀림없는 것 같은 사건에서 하나님을 알아채는 것은 쉬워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은 것 같은 불행한 일, 어려운 일, 매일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는 능력은 대단한 능력입니다. 이 감사의 능력이요, 감사의 영성이요, 감사의 감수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의 어디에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아채는 능력이 감사예요. 하나님 알아채는 마음, 좀 눈치가 빨라야 돼요. 그래야 감사가 되는 거예요. 영적 눈치 없으면 감사도 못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했던 그 한 사람을 봅시다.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분명히 이 사람도 나에게 일어난 그 일에 압도당했을 거예요. 너무너무 기뻤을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은 자기 손에 쥐어진 선물에 도취되지 않고 그 결과에 빠져버리지 않고 그 결과가 어디서 왔는지를 바라볼 줄 알았습니다.
그 선물 주신 분이 누군지를 생각할 줄 아는 마음이 있었어요. 기쁘지만, 너무 기쁘지만 그 기쁨을 갖다 주신 분을 생각했고 선물 너머에 선물 주신 분이 있음을 생각했습니다. 그가 예수께 돌아와 무릎 꿇고 감사했다고 하는 말씀의 뜻이 바로 거기 있어요. 진정한 감사는 선물 받은 기쁨에 눈멀지 않고 선물 주신 분을 바라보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선물이 아니라 선물 주신 분을 바라보는 이 시선이 바로 감사의 출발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을 더 나가야 돼요. 선물 주신 분을 알아보는 것이 감사의 출발이라면 이 감사를 완성하는 일이 있습니다. 완성, 감사의 완성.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실까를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물음을 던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감사가 너무 당연한 것이 되고 말아요. 여러분, 감사한 일이 있으면 기뻐하고 감사하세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셔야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좋은 일을 주실까를 물어야 됩니다. 우리가 고난 당할 때 바로 물음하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좋은 일, 복된 일을 주실 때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복을 주십니까? 라고 묻지를 않아요. 여러분, 똑같이 물어야 맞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잘못해서 벌 주는 것처럼 고난 주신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은 내가 특별히 잘나서가 아니라니까요. 고난을 통해서 뭔가 나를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은혜와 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할 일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감사한 일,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 예뻐서 주시는 상이 아니라니까요. 그걸 가지고 뭔가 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복을 받았거든, 은혜를 받았거든 특권의식 가지지 마시고 특무의식, 특별한 의무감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러면 감사한 일이 생기거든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왜 하나님이 나한테 이 감사한 일을 주셨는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반드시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에 대해 응답해야 돼요. 예컨대 하나님이 물질의 축복을 주셨다 그럽시다. 그러면 교만하게 이거 내 힘으로 벌었으니까 이건 내 권리야, 이런 생각하지 말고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왜 내가 내게 이런 복을 주시는가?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물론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성공해서 그래서 얻은 물질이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은 나한테 왜 이런 복을 주셨을까를 반드시 물어봐야 돼요. 이렇게 물음을 던지면 그 물음은 우리를 어떤 실천으로, 행동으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아, 이것으로 뭔가를 하라고 하시는구나. 나 혼자 누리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이웃과 나누라고 주시는 거구나. 이런 깨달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감사는 이런 실천에까지 이를 때 비로소 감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감사가 시작만 하고 거기서 끝나버리기 때문에 자주 이기적인 감사, 교만한 감사에 머물고 마는 거예요. 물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왜 내게 이런 복을 주십니까? 나는 왜 건강하게 하셨습니까? 왜 나한테 이런 재능을 주실까? 왜 내게 이런 힘을 주실까? 물으면서 질문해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사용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감사가 완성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내가 비행기를 놓쳐서 살았다는 기쁨만 사로잡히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 사고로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사람을 찾아가 위로해주는 실천이 그가 진짜 감사하다는 증거예요. 그거를 놓고 기뻐하며 혼자 드리는 기도도 감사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리고 나서 상대방 골키퍼를 등을 탁탁 두들겨주는 그런 감사, 이게 진짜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그래야 그의 기도 세레머니가 진짜 감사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좀 더 멋있는 감사를 실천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받은 물질의 축복이 정말로 감사하다면 최선의 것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땅의 많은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그들과 나누기 위해서 고민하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감사가 진짜 감사이고 그런 감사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받으실 만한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지난 한 해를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올 한해 귀한 은혜와 축복을 주셨어요.
정말 내가 복과 은혜를 받았다 느끼시거나 정말 감사하고 좋은 일이 많았다 생각하시면 그 감사, 그 좋은 것을 홀로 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그 감사, 은혜 빨리 갚아버리고 감사비 청산하는 그런 교만한 시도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신 그 귀한 선물, 그 은혜, 그 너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왜 나한테 이런 복을 주셨는가를 생각하면서 그 복과 은혜를 세상과 나누며 살아갈 줄 아는 진정한 감사꾼들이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